음.
남편에 대해서 꿀물이 좀 떨어지기를 기도를 <laughs> 부탁을 드리고 했는데 지난 부활절 지나면서 그동안 제가 남편의 비서 노릇하기 싫다고 항상 그것이 기도 제목이었어요.
아, 꿀물이. 네. 음. 아이고, 저런. 네.
그런데 그쯤에 하나님께서 마음을 바꿔주셨어요.
네.
제가 해야 될 게 그거를 순종하는 거 하기 싫지만 제가 하기 싫다고 하기 싫다고 말했던 그거를 하나님께서 마음을 바꿔주셔서 아, 제가 요나처럼 그거 싫다고 했구나 싶어서 거의 그것을 그냥 자연스럽게 감당하자라고.
음, 음, 음. 남편을 바꾼 게 아니고 내 마음을 바꾼 거예요?
네, 네, 네. 근데 <laughs> 그, 그냥 그렇게 됐어요. 그리고 지난 주간에 부부 모임이 있어서 그 네 가족 남편 친구들하고 이제 모임을 했는데 남편 친구의 와이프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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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에게 그 얘기 했거든요. 우리 만난 지 오래됐는데 처음에 위태위태했는데 요즘 보니까 굉장히 안정돼 있고 좋아 보인다 이런 얘기를 한 거예요.
음, 음. 어, 어, 어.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사람 입을 통해서 인정해 주신 거라고 제가 생각했거든요.
네. 그 비결이 뭐예요?
어,
비결이 어떻게 하다 그렇게 됐어요? 어떻게 내 눈을 꿀을 발라주셨어? 내 지금 비결도 없고 그냥 어, 나 때문에 내가 뭐 했는데?
아, 박사님 때문이에요. 박사님 때문에. <laughs> 박사님, 부활절에도 그 부활절 주일에 말씀하실 때도,
음,
내 힘으로 안 되고, 내가 내 생각으로 절대 안 되는 그것을, 어, 믿고 실천하고 행동하는 거, 그것이 돌파의 비결이라고 하셨거든요.
음,
그래서 내가 정말 안 되는 게 뭐지? 근데 변하고 여행을 가도 제가 뒤를 따라다니면서 항상 빈틈을 메꾸는 게 그 여행을 가서도 되게 정말 이러니까 내가 오기 싫고 뭐 이랬어요.
음, 음, 음. 스트레스, 스트레스, 스트레스 받죠.
근데 다녀
예. 계속 챙겨줘야 되니까 남편이 손이 많이 가는 남자구만요.
네, 근데 네.
<laughs> 그야말로. <laughs> 예, 그래가지고. 그랬는데, 아, 그러니까 내 얘기를 들었다고 크게 지금 딴 사람 애들은 감이 안 올 거야.
맞아요. 그래서 그래서
아브람정 박사 얘기 들었다고 그게 됐나? 예, 그래가지고. 예. 기도를 평소에 계속 한 게 쌓인 거예요?
그래서 그
아, 내가 얘기한 거가 뭐, 이게 다 들었는데 왜 자매님만 됐냐 이거야.
아,
나는 왜 딴 사람들은 응?
아, 이거
일주일만 아브라함 정 박사님의 설교를 그냥 저 발꿈치에 때처럼 여기는 사람들이 대부분인데 자매님은 어떻게 그게 귀에 들려왔냐 이게 나는 그게 궁금한 거지. 예, 그래가지고요.
그래서 여행 기간에 되게 아유 뭐 싫다고 그, 그랬는데 다녀왔는데 아무튼 다녀와서 부활절 맞이하면서 하나님 저도 그냥 뭐 죽어서 그 부활이 아니라 살아있는 동안에 뭔가 제 삶에 어떤 부활의 그런 증거가 있어야 되지 않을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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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면서 제가 기도하고 했는데 어쨌든 박사님 메시지를 듣고 이렇게 하면서 제 안에서 그냥 깨달음이 왔어요.
네, 네, 음, 음,
아, 내가 요나처럼 하나님이 그냥 그것을 내게 주신 돕는 자로서의 그 주신 역할인데 내가 그게 그렇게 싫다고 맨날 그거를 그렇게 싫어하고 남편이 여행 가자 그래도 그래서 다니기 싫다고 맨날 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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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냥 그것을 그냥 하면 되겠다. 그냥 하면 되겠다.
음, 음, 음,
그리고 뭐 그거를 알아주니 안 알아주니가 아니라 그냥 하나님 그걸 나한테 하라고 하시나 보다.
음,
이런 마음이 그냥 들어서 그냥 그렇게 하기로 했는데 박사님이 전에 또 그러셨잖아요.
음, 음.
한 번 시험이 온다. 한두 번 시험이 온다.
예, 예, 예. 그거는 뭐 필수 코스니까요.
그런 거를 하고 나면 분명히 내 시험이 온다.
예.
근데 정말 시험이 오더라고요.
어, 또 왔어.
정말 예, 그 뒤에 모임 가기 위해서 제가 이제 총무는 아니었지만 뭔가 좀 준비를 하려고 남편한테 좀 갔다 오라 그랬어요.
예, 예, 예. 음, 음,
당신이 가서 뭐 좀 떡을 좀 찾아오면 좋겠다 그랬더니 막 시간이 아깝다고 하면서 하지 말라는 거예요.
네, 네, 음, 어,
근데 자기 모임이고 나 안 가도 되는데 정말 가면서 좀 그렇게 서로를 위해서 할 건데 어이가 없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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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냥 속으로 이게 아 시험이 또 오는구나 싶어서 그냥 깨달아져서 알아졌어요.
어, 어,
그게 알아져서 그냥 넘어가고, 아, 어떻게 좀 이 부분을 화가 나긴 한데 어떻게 해야 되지?
예,
라고 이제 생각하다가 반대로 남편의 옷을, 아주 예쁜 옷을 샀어요, 제가.
음, 예, 예, 예,
<laughs> 그리고 이제 여행을 가서 갔는데, 그것도 알아봐 주더라고요.
예, 예,
그, 아까 말했던 그 와이프가, 남편 옷 예쁘다.
아, 예, 어, 또, 또, 뭐, 예, 예, 예,
예. 그래서, 아, 그것도 하나님 제가 이래 했는데 잘한 거죠?
음, 음, 음,
라고 하면서 근데 아무튼 변화된 것 같아요. 제 마음이 변화되고 그것에 대해서 이제 남편도 변화돼도 좋고 안 돼도 좋지만 되면 좋죠.
음,
근데 아무튼 저의 그런 것에 대해서 남편도 좀 감지를 하는지 어
음. 그거는 당연히 변화돼요. 이제 자매님이 변화돼.
네네네.
자매님이 안 돼서 지금 안, 그게 문제였지. 일단 변화가 되잖아. 사람이라는 게 변화가 되고 또 저 경륜이 있잖아. 성숙도가 있고 아무리 성숙도가 안 됐다 할지라도 연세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확실히 될 겁니다.
박사님, 그 크로닝을 아침 저녁으로 계속 지금 하고 있잖아요.
네.
제가 사운드. 아, 이제 기도를,
11월 달부터.
음,
기도를 작년 11월 낸시 코엔 선교사님께서 그 그로닝 말씀하셨잖아요.
음, 예, 예, 예,
그, 그때부터 아무튼 돌아와서 저희가 이제 아침하고 저녁 시간 정해놓고 그 사운드를 계속 하고 있어요.
어, 예, 예,
같이 하는 분들이 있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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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데 이 사운드를 하는 동안에는 제일 먼저 그 기도 순서가 그냥 저를 위해서 기도하고, 그다음에 남편을 위해서 하고, 자녀들을 위해서 하고, 그러니까 빛을 계속 쏘는 거죠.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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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빛을 계속 쏘고, 이제 그 기도, 중보하는 기도가 아무튼 저와 가족을 먼저 이렇게 우선적으로 하고, 그 다음에 다른 사람들 중보하고, 이렇게 계속 하고 있어요.
어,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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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그게 바뀌었거든요. 그런데 어쨌든 지금 시간이 되면서 그랬는지 어쨌는지 그 어쨌든 하나님께서 제 마음도 바꿔주신 것 같아요.
그게 효과가 있었던 것 같아요. 어, 음, 아, 아, 요건 저 낸시 선교사님 저 집회 저걸로 써야 되겠네. 저 애드버타이즈 <laughs> 낸시 선교사님 클로징하는 뭐 이런 그거를 계속했더니 그게 효과가 있었다 이거죠. 아, 참 나는 내 설교 말씀이 효과가 있었는지 기분이 좋았는데 잠깐 기분이 나쁘지만은 뭐 그렇다 할지라도 <laughs> 예, 알았습니다. 아, 요거를 꼭 넣을게요. 넬슨 교사님, 사운드 내는 거를 하면서 예전에는 그 세계 평화부터 기도를 했는데 지금은 이제 나부터 변화되는 어떤 그런 걸 하다 보니까 세계 평화까지도 가더라 이런 얘기죠. 예, 알았습니다. 자, 아, 감사합니다.